캐나다에서도 평창 올림픽 열기가 뜨겁습니다. 전 세계인의 관심이 한국으로 쏠리는 가운데 온타리오주 토론토의 크리스티 한인타운 번영회가 발빠르게 한국 알리기에 나섰습니다. 제이슨 리 번영회 회장은 주요 언론인 토론토 스타와의 인터뷰에서 올림픽 기간 동안 한인타운을 방문하면 색다른 한국 문화를 경험해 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토론토 스타는 호떡과 한국 식품 등 다양한 먹거리에서 미용실과 네일샵, 의류 매장에 이르기까지 이들 매장의 사진과 함께 자세히 소개했습니다. 이어 태권도 체험과 암벽 등반 코스, 인터넷 카페 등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액티비티들도 덧붙여 소개했습니다. 한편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오늘 줄리 파이에트 연방 총독을 만나 회담을 가졌습니다. 청와대에 따르면 문 대통령은 캐나다의 대규모 선수단을 환영하고 선전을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. 이에 파이에트 총독은 한국은 처음이지만 우주에서 바라보곤 했다며 한반도 사진을 문 대통령에게 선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외에도 파이에트 총독은 캐나다 선수촌을 방문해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. 올림픽 개막식이 코앞으로 다가오며 전 세계인들이 축제를 즐기는 모습입니다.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강원도의 현지 상인들이 피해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며 항의 현수막을 내걸고 있는 모습이 캐나다 국영방송 씨비씨를 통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.